호랑이띠의 이천이십사 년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재물운. 이천이십사 년 호랑이띠의 재물운은 기회의 해로 볼 수 있습니다. 상반기에는 새로운 투자 기회나 수익성 있는 프로젝트에 참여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잘 준비된 계획과 정보에 기반한 투자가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치게 무리한 투자나 충동적인 재정 결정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반기에는 재정적 안정이 찾아오며 재산이 점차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불필요한 지출을 자제하고 미래를 위한 저축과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재정적인 목표를 명확히 하고 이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 직장운. 이천이십사 년 호랑이띠의 직장운은 새로운 기회와 도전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상반기에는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중요한 프로젝트나 업무에 참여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동료들과의 협력과 팀워크를 강조하는 것이 성공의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하반기에는 승진이나 직급 상승과 같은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며 이에 따라 책임감도 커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감을 가지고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건강운. 이천이십사 년 호랑이띠의 건강운은 대체로 안정적이지만 체력 관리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상반기에는 에너지가 넘치고 활동적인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무리한 활동은 피하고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반기에는 스트레스 관리에 특히 신경을 써야 하며 정신적 건강을 위해 명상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함께 생활 습관을 개선하여 건강한 한 해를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대인관계운. 이천이십사 년은 호랑이띠에게 대인관계에서 많은 발전이 예상되는 해입니다. 상반기에는 새로운 인맥을 쌓을 기회가 많아지며 특히 직장이나 사회적 모임에서 중요한 인연을 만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태도가 필요하며 이를 통해 인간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하반기에는 기존의 인맥을 바탕으로 더욱 깊은 신뢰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중요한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 애정운. 이천이십사 년 호랑이띠의 애정운은 활기가 넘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가 깊어질 것입니다. 상반기에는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며 이를 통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서로에 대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반기에는 가정 내에서의 화목이 강조되며 가족 간의 유대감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싱글인 호랑이띠는 상반기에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으며 이 만남이 진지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육. 행운. 이천이십사 년은 호랑이띠에게 여러 면에서 행운이 따르는 해가 될 것입니다. 상반기에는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있으며 이를 잘 활용하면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작은 행운이 자주 찾아와 삶의 여러 측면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적극적인 태도가 중요하며 자신의 목표를 향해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자신의 직관을 믿고 새로운 도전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이천이십사 년은 호랑이띠에게 성공과 성취의 해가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